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신 이유는 단 하나일 수 있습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스스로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조금만 무리해도 며칠씩 기운이 빠지고 감기 한번 걸리면 끝이 보이지 않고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이미 피로가 쌓여 있는 상태. 병원에 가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에 비해 괜찮습니다. 수치는 정상 범위입니다. 조금 쉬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알고 계십니다. 이건 단순한 피곤함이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의학계에서는 분명히 말합니다. 면역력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병은 가장 마지막에 나타난다고. 그 전에는 반드시 신호가 옵니다. 회복이 느려지고 염증이 쉽게 생기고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고 몸이 하루를 버티는 데만 에너지를 씁니다. 이 신호를 그냥 넘기면 어떻게 될까요? 연구에 따르면 회복의 속도는 해마다 더 느려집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는 예전으로 돌아가기 어려워집니다. 지금 이 영상은 그 갈림길에 서 있는 분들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약을 더 먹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특정 치료를 권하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병원에서는 길게 설명해 주지 않는 단 하나의 사실, 몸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시스템을 아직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의사가 아닙니다. 진단이나 처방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국내외 의학 논문과 노화 연구, 생활의학 데이터를 분석해온 연구자로서의 한 가지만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면역력은 타고나는 운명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사라지는 능력도 아닙니다. 면역력은 매일의 생활 방식이 만들어낸 결과이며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설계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인터넷에 떠도는 면역력 정보 모음이 아닙니다. 이건 치료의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되살리는 과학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몸 전체를 다시 움직이게 만드는 면역력 강화 다섯 가지 황금 원칙. 이 다섯 가지만 이해하고 실천해도 몸은 반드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반드시 바로잡아야 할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면역력을 병균을 막는 방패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면역력은 방패가 아니라 균형입니다. 너무 약해도 문제이고 지나치게 예민해도 문제입니다. 면역력이 약해지면 감염에 쉽게 노출되고 회복이 느려집니다. 반대로 면역 체계가 과도하게 예민해지면 몸 안에서 불필요한 염증 반응이 반복됩니다. 의학계에서는 이런 상태를 저강도 만성 염증 상태라고 부릅니다. 이 상태는 통증, 피로, 소화장애, 수면 문제로 먼저 나타나며 오랜 시간에 걸쳐 삶의 질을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실 하나. 이 상태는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수면이 조금씩 무너지고 식사가 흐트러지고 움직임이 줄어들고 스트레스가 쌓이면서 몸의 면역 균형은 서서히 붕괴됩니다. 그래서 저는 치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다시 설계하는 이야기만 합니다. 이제 첫 번째 황금 원칙입니다. 첫 번째 원칙, 면역력은 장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여러분의 장은 하루도 쉬지 못하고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사실을 거의 느끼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장의 상태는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배가 아프지 않으면 괜찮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장은 증상이 나타나기 훨씬 이전부터 면역 균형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합니다. 장 점막이 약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외부에서 들어온 세균과 독소를 완벽하게 걸러내지 못합니다. 그 결과 면역 세포는 쉴 틈 없이 반응하게 되고 몸은 늘 긴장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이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어떻게 될까요? 감염에 취약해질 뿐 아니라 이유 없는 피로, 관절의 뻐근함, 머리가 맑지 않은 느낌이 반복됩니다. 의학계에서는 이것을 면역 과부하 상태로 설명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장내 미생물의 다양성이 높을수록 면역 반응은 더 안정적이며 회복 속도도 빠른 경향을 보입니다. 반대로 단조로운 식사, 잦은 가공식품 섭취는 장내 환경을 빠르게 무너뜨립니다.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장 회복의 기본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음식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종류를 늘리는 것입니다. 매일 같은 반찬 대신 색과 식감이 다른 식재료를 하나씩 추가해 보십시오. 그리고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장은 하루 이틀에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방향을 바꾸는 순간부터 회복은 시작됩니다. 두 번째 황금 원칙입니다. 두 번째 원칙, 수면은 면역력의 복구 시간입니다. 잠을 줄이는 선택은 하루를 버티는 대가로 내일의 회복을 포기하는 일일 수 있습니다. 수면은 단순히 눈을 붙이는 시간이 아닙니다. 연구에 따르면 잠을 자는 동안 면역세포는 낮 동안 쌓인 염증 신호를 정리하고 손상된 조직을 회복시키는 명령을 내립니다. 특히 깊은 수면 단계에서는 면역 체계가 가장 활발하게 재정비됩니다. 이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지 못하면 몸은 늘 미완성 상태로 다음 날을 맞이하게 됩니다. 잠을 잤는데도 피곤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수면 시간보다 수면의 질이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밤늦은 시간에 밝은 조명, 불규칙한 취침 시간은 몸의 생체 리듬을 흐트러뜨립니다. 의학 논문에 따르면 일정한 시간에 잠들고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는 사람일수록 감염 후 회복 기간이 짧은 경향을 보입니다.
오늘부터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면역 관리 방법은 밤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루를 늘리는 대신 밤을 회복의 시간으로 돌려주십시오. 세 번째 황금 원칙입니다. 세 번째 원칙, 근육은 면역력의 저장고입니다. 몸이 약해졌다고 느끼는 순간 사실은 근육이 먼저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근육은 단순히 움직임을 위한 조직이 아닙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근육은 면역 반응을 조절하는 신호 물질을 분비하는 중요한 기관으로 작용합니다. 근육량이 줄어들면 염증을 조절하는 능력도 함께 떨어집니다. 그래서 근력이 약해질수록 회복 속도가 느려지고 작은 질병에도 오래 고생하게 됩니다. 중요한 점은 무거운 운동이 필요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가벼운 근력 활동만으로도 면역 관련 지표는 의미 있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의자에서 일어났다 앉는 동작, 천천히 계단을 오르는 동작, 팔을 들어 올리는 간단한 움직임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근육을 사용하고 있다는 신호를 매일 보내는 것입니다. 네 번째 황금 원칙입니다. 네 번째 원칙, 스트레스는 면역력의 가장 조용한 적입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 지쳐 있다면 몸은 이미 오랫동안 긴장 상태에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스트레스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면역 체계에는 분명한 흔적을 남깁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 상태에서는 면역 세포의 균형이 무너지고 불필요한 염증 반응이 늘어납니다. 문제는 스트레스 자체가 아니라 회복이 없다는 점입니다. 몸은 긴장 후 반드시 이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시간이 사라질 때 면역력은 서서히 고갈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짧은 호흡 명상, 느린 보행, 조용한 휴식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는 낮아질 수 있습니다. 하루 중 단 십 분이라도 괜찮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의도적으로 확보하십시오. 그 시간이 면역력을 다시 숨쉬게 합니다. 다섯 번째 황금 원칙입니다. 다섯 번째 원칙, 면역력은 매일의 리듬에서 완성됩니다. 몸이 불안해지는 가장 빠른 방법은 오늘과 내일이 전혀 다른 하루를 사는 것입니다. 몸은 예측 가능한 환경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식사 시간, 수면 시간, 활동 시간이 들쑥날쑥하면 면역 시스템은 늘 혼란에 빠집니다. 의학계에서는 이를 생체 리듬 붕괴라고 설명합니다. 이 상태가 지속되면 면역 반응은 과도하거나 둔해집니다. 반대로 매일 비슷한 시간에 먹고 움직이고 쉬는 사람들은 면역 지표가 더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생활 리듬을 지킨다는 것은 대단한 결심이 아닙니다. 하루를 일정한 틀 안에 넣어주는 작은 선택입니다. 이제 전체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원칙, 수면은 면역력의 복구 시간입니다. 잠을 줄이는 선택은 하루를 버티는 대가로 내일의 회복을 포기하는 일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수면을 단순한 휴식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수면은 면역 시스템이 스스로를 재정비하는 핵심 시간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면역 세포는 낮 동안 받은 자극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염증 반응을 낮추며 다음 날을 대비한 방어 전략을 다시 세웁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감염에 대한 저항력이 떨어지고 회복 속도가 느려지며 예방 접종에 대한 반응도 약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깊은 수면입니다. 밤늦게까지 밝은 불빛을 켜 두거나 휴대전화를 보는 습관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합니다. 멜라토닌은 단순한 수면 호르몬이 아니라 강력한 항산화 신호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수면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자기 한 시간 전에는 화면을 끄십시오. 방의 불빛을 최대한 낮추십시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십시오. 주말에도 크게 달라지지 않게 하십시오. 이 단순한 리듬만 지켜도 연구에 따르면 면역 관련 지표가 점진적으로 개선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세 번째 황금 원칙입니다. 세 번째 원칙, 근육은 면역력의 저장고입니다. 몸이 약해졌다고 느끼는 순간 사실은 근육이 먼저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많은 분들이 근육을 움직임을 위한 조직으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근육은 면역 신호 물질을 분비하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염증을 조절하는 능력이 떨어지고 감염 이후 회복 속도가 느려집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 감소는 가속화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자연스럽게 빠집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사실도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이 회에서 삼 회 정도의 가벼운 근력 활동만으로도 면역 관련 지표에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의자에서 일어났다 앉기, 벽을 짚고 하는 팔굽혀 펴기, 천천히 걷되 팔을 크게 흔들기. 중요한 것은 강도가 아니라 지속성입니다. 근육에게 나는 아직 필요하다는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네 번째 황금 원칙입니다. 네 번째 원칙, 스트레스는 면역력의 가장 조용한 적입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 지쳐 있다면 몸은 이미 오랫동안 긴장 상태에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스트레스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몸은 정확히 반응합니다. 만성 스트레스 상태에서는 면역 체계가 과도하게 긴장하거나 반대로 무기력해질 수 있습니다. 의학계에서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면역 세포 간의 균형을 무너뜨린다고 보고합니다. 중요한 것은 스트레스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회복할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매일 단 십 분이라도 좋습니다. 조용히 숨을 느끼는 시간, 천천히 걸으며 주변을 바라보는 시간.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회복 시간은 염증 수치를 낮추고 면역 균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황금 원칙입니다. 다섯 번째 원칙, 면역력은 매일의 리듬에서 완성됩니다.
몸이 불안해지는 가장 빠른 방법은 오늘과 내일이 전혀 다른 하루를 사는 것입니다. 몸은 예측 가능한 환경을 좋아합니다. 불규칙한 식사, 불규칙한 수면, 불규칙한 활동은 면역 시스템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식사하고 비슷한 시간에 움직이고 비슷한 시간에 쉬는 것. 이 단순한 반복이 몸에게 안전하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의학 논문을 보면 생활 리듬이 안정된 사람일수록 면역 관련 지표가 더 안정적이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제 전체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장을 돌보십시오. 둘째, 수면을 회복하십시오. 셋째, 근육을 깨우십시오. 넷째, 스트레스 후 회복 시간을 가지십시오. 다섯째, 생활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십시오. 이 다섯 가지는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를 바꾸면 나머지도 함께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면역력은 기적이 아닙니다. 매일의 선택이 쌓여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오늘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 하나만 선택하십시오. 오늘은 잠을 조금 더 일찍 자겠습니다. 오늘은 천천히 씹어 먹겠습니다. 오늘은 십 분이라도 몸을 움직이겠습니다. 그 작은 선택이 쌓이면 몸은 반드시 응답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십시오. 댓글에 이렇게 적어 보십시오. 나는 오늘부터 면역력을 키우는 삶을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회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연구 결과는 분명합니다. 이제 실천만 남았습니다. 여러분의 참여 덕분에 이 이야기는 더 많은 사람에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 이상 시니어를 위한 세상 시한상이었습니다.